안녕하세요. 퀴즈사랑 오십칠 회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일 단계입니다. 호주와 그린란드 중 국토 면적이 더 큰 나라는 어디일까요? 일 번 호주, 이 번 그린란드. 자, 우선 지도에서 호주와 그린란드를 찾아서요, 어, 크기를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자, 이 지도가 메르카토르 도법의 지도라는 것도 참조하셔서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자, 둘 중 어디가 더 클까요? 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호주가 더 큽니다. 예, 호주가 칠백칠십사만 제곱킬로미터고요. 그린란드는 이백십칠만 제곱킬로미터라서 삼 점 오 배 정도, 예, 호주가 더 큽니다. 어, 이 그린란드는 덴마크령 자치국가인데요. 어, 인구가 오만 육천 명이고요. 얼음으로 뒤덮인 나라죠. 자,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이 메르카토르 도법 지도에 아주 익숙하죠. 대부분 이런 지도로 우리가 공부를 했는데요. 예, 이 메르카토르 도법 지도의 최대의 단점이 이 북극으로 올라갈수록, 이 위로 올라갈수록 지나치게 크게 묘사된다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로 이 러시아와 알래스카 그리고 카-, 캐나다 그리고 그린란드 이쪽은, 어, 실제보다는 너무 크게 묘사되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이거를 보완하기 위해서 이 몰바이데 도법이라는 지도가 있는데요. 어, 한번 확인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몰바이데 도법은 이 메르카토르 도법의, 어, 단점을 일부 보완하긴 했는데요. 어, 여전히, 어, 실제 크기와는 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 그린랜드보다 이 호주가 삼 점 오 배 더 큰데요. 어, 삼 점 오 배처럼은 안 보이죠. 자, 이 아프리카가 그린란드보다 십사 배 더 크다고 합니다. 어, 실제 모습 보면 왼쪽 상단에 여기 보시면 예, 아프리카 크기하고 그린란드 크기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예, 실제 이 그린란드는, 어, 위아래로 길게 돼 있고요. 어, 동서로는 폭이 좁습니다. 근데 이 지도상에 보면 동서로 굉장히 넓은 것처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여전히 이 몰바이데 도법도 단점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리고 남극도 보시면요. 이 호주보다 남극이 일 점 팔 배 더 크거든요. 어, 실제로는 두 배도 안 되는 정도로 큰데 이 지도상에 보시면은 이 남극이 이 호주보다 한 네 배 정도 큰 것처럼, 어, 여전히 이렇게 좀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여기 우리나라 이 대한민국 남쪽에서, 어, 지구 반대편으로 이게 대척점이라 그러는데요. 지구 한가운데를 뚫고 지나가면 이쪽 남미가 나옵니다. 이 우루과이나 브라질 쪽이, 에, 우리 한국과는 대척점이라고 하는데요.
어, 실제로는 우리 한국 쪽에서 보면은 지구 반대편이니까 이쪽이 남미가 보이지가 않죠. 어, 안 보이는 지역인데 이렇게 한쪽 면에 이 대륙 전체를 다 표시하다 보니까 한계가 있죠. 어, 어쨌든 간에 우리가 보는 지도는 어떤 지도를 보든지 간에 실제와는 좀 왜곡되게 그렇게 다 나오는 겁니다. 어, 정확한 지도의 방향과 크기를 보려면은 예, 지구본을 보시면은 좋겠죠. 자, 이 단계 넘어갑니다. 자, 한약을 저을 때 사용한다는 약지 손가락은 일 번 두 번째 손가락, 이 번 네 번째 손가락. 예, 약지는 몇 번째 손가락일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번 네 번째 손가락이죠. 자, 우리 손가락은 엄지, 금지, 중지, 약지, 소지, 이렇게 소지는 작을 소자, 이 새끼 손가락을 말하는 거고요. 자, 이 약지는 무명지라고도 하고요. 영어로는 링 핑거라 그럽니다. 반지 손가락이라고도 하죠. 자, 삼 단계 넘어갑니다. 우리나라 남쪽 지역을 칭하는 삼남지방이란 일 번 전라도, 경상도, 제주도, 이 번 충청도, 전라도, 경상도. 예, 삼남지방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예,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 번입니다. 자, 삼남지방은 충청, 전라, 경상도를 칭하는 용어이고요. 예, 일명 다른 말로 하삼도라고 하죠. 하삼도. 아래쪽에 있는 세 개의 도다 이 말이고요. 자, 이 삼남지방은 조선시대 때부터 사용했다고 하는데요. 어, 우리 임진왜란 때 삼도 수군 통제사로 이순신 장군이 임명되었다 이런 말 들어보셨죠? 예, 삼도 수군 통제사 할 때 그 삼도가 바로 예, 아래쪽 세 개 도를 말하는 겁니다. 자, 사 단계 넘어갑니다. 자, 세종시의 지역 전화번호는 일 번 충남과 같다, 이 번 대전과 같다, 삼 번 독자번호이다. 예, 세종시 지역 전화번호 어떻게 될까요? 네, 삼 번 독자번호입니다. 자, 충남이 공사일, 대전이 공사이, 충북 공사삼, 예, 세종은 공사사입니다. 예, 세종특별자치시는 이천십이 년도에 출범했는데요. 예, 우리나라에서 유일한 정부 직할 특별자치시입니다. 어느 도에도 속하지 않죠. 예, 충청남도도 아니고요. 예, 대전도 아닙니다. 예, 독자시입니다. 예, 현재 인구는 삼십팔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이 미국의 워싱턴 디씨와 그 유사한 개념이죠. 예, 미국의 워싱턴 디씨도 어, 미국의 수도이면서 오십 개 어느 주에도 속하지 않죠. 예, 세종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 단계 넘어갑니다.
자, 유엔 국제연합 본부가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 일 번 뉴욕, 이 번 워싱턴 디씨, 삼 번 제네바. 예, 유엔 본부는 어디 있습니까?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 뉴욕에 있죠. 예, 뉴욕의 맨하탄에 있습니다. 예, 치외법권이고요. 예, 미국 영토도 아닙니다. 예, 참고로 유엔 가입 국가는 백구십삼 개국이고요. 어, 대만, 뭐 서사하라, 어, 이런 나라가 아직 미가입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육 단계 넘어갑니다. 예, 옛 대중가요인 황성옛터에 등장하는 황성은 일 번 평양, 이 번 개성, 삼 번 경주. 예, 대중가요 황성옛터 유명하죠. 그 남인수 씨가 불렀던 노래인데요. 예, 정답 확인해 볼까요? 네, 이 번 개성입니다. 자, 이 황성은 개성 송악산 자락에 있던 고려 태조 왕건 궁궐터인데요. 예, 노래 제목은요, 이 황성, 원래는 황제의 궁궐 이런 의미로 황성인데요. 자, 이런 환, 한자가 아니고 이 거칠 황자, 황폐진 성 이런 뜻에서 예, 황성옛터 이렇게 붙였다고 합니다. 고려가 패망하고 나서 궁궐도 사라졌고요. 예, 빈 터만 남아있는데 그 쓸쓸하고 황폐해진 빈 터를 보고 느낀 심정을 예, 노래로 묘사한 게 바로 황성옛터라고 합니다. 자, 칠 단계에 넘어갑니다. 자, 이것은 삼백오십 도씨의 높은 온도에서도 불이 붙지 않고 충돌 시에도 폭발 위험이 없어 자동차의 에어백 제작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이는 무엇일까요? 일 번 아지드화 나트륨, 이 번 아르곤, 삼 번 헬륨. 예, 자동차 에어백에 사용되는 거, 예, 뭘까요? 정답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일 번 아지드화 나트륨입니다. 이 아지드화 나트륨은 엔에이엔쓰리라고 하는데요. 질소와 나트륨의 화합물이고요. 예, 농약의 원료로도 쓰이죠. 뭐 살충제, 제초제로도 쓰입니다. 예, 이 차량 충돌 시 이 아지드화 나트륨이 순간적으로 폭발해서 예, 질소 기체로 부풀어 오르게 한다고 하는데요. 예, 그 속도가 영 점 영영사 초 이내에 예, 터진다고 합니다. 예, 아지드화 나트륨이었습니다. 자, 일곱 개 다 마쳤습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 어, 주 일 회 업로드 합니다. 에, 한 번에 일곱 개 문제씩이니까요. 하루에 한 문제죠. 예, 열심히 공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자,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어, 흰 종을 검은 종으로 알림 설정 바꿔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다음 주 화요일 저녁 오십팔 회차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